꼬인이가 뭐야 저거? 집게벌레인가? 사슴벌레인가? 사슴벌레가 경, 그 경관등으로 달려들었다가 떨어지니까 지금 저렇게 깨물고 있는데, 오, 야, 사슴벌레 성났는데? 꼬인아, 화났는데? 아, 사료가 더 쉬워? <laughs> 아니지. 수렵을 해야지. 야, 그 사슴벌레 암컷 되게 싸나워. 딱딱하고. 안 되겠지? 꼬인아, 안 되겠지? 자, 먹어. 꼬인이도 먹어. 야, 꼬인이가 바로 옆에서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 처음 보네. 배고팠어? 꽁지도 꼬인이도 그렇고. 음, 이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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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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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인아, 먹어 먹어. 일찍 말랐네. 아유, 우리 꼬인이 일찍 말랐어. 아, 요즘엔 밥 안 주냐? 형아 말고는 딴 데서 밥 안 줘? 왜 이렇게 마른 거야? 꽁지만 빵빵하네. 꽁지는 배가 빵빵한데 꼬인이는 이렇게 바짝 말랐어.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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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. 꼬인아, 맘마 먹어. 꼬인아, 꼬인아, 이리 와. 만져보게. 애삼이도 이렇게 만지는데. 그렇지. 그래, 먹어야지. 음, 이뻐.